러시아 황녀 아나스타시아는 살아있었다. 천구백십팔 년 러시아 혁명 중 로마노프 왕가가 총살되었지만 아나스타시아만 살아남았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이후 수십 년 동안 자신이 아나스타시아라고 주장하는 여성들이 여러 명 나타났다. 그중 가장 유명한 인물은 안나 앤더슨으로 천구백이십 년대 독일에서 자신이 황녀라고 주장했다. 그녀는 로마노프 가족의 특징을 기억하고 유창한 러시아어를 구사해 주목받았다. 일부 황실 지지자들은 그녀의 주장에 신빙성을 두었고 법적 소송까지 이어졌다. 하지만 결정적 증거는 부족했고 그녀의 정체는 평생 논란거리였다. 이천칠 년 러시아 정부는 로마노프 가족의 유해를 디엔에이 분석했다. 그 결과 아나스타시아를 포함한 전 가족이 모두 확인되며 생존설은 부정되었다. 안나 앤더슨의 유전자도 분석되었으며 실제로는 폴란드 출신 정신병 환자였음이 밝혀졌다. 아나스타시아 생존설은 역사적 사실보다 미스터리와 희망이 결합된 허상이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여전히 대중문화 속에서 살아남아 이십 세기 최고의 역사적 미스터리로 남아있다.